Zombie Apocalypse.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LG의 노송, 오래된 소나무, 늙은 소나무 아니에요. 늙은 소나무라고 하면 좀 어감이 그렇잖아. 오래된 소나무, 굳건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LG의 그 레전드 김용수 선수.
이태 두산라움님 짜릿한 꿀아가지.
김용수 선수 체감 구속 한번 보고 올게요.
니은 시옷
아, 구종 좀 한번 보고 올까? 구종이랑 뭐 등급 한번 보고 올까? 아, 시그니처라 아무래도 다 등급은 C등급 시작이네요. 싱커 빼고 다 있고요. 기본적으로 구속 스탯 자체가 되게, 시작 구속 스탯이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다른 시그니처 투수들에 비해 시작하는 구속 스탯 자체가 꽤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야구는 롯데연님 땡.
아니네. 또 그렇지도 않네. 윤성원 76, 최동원 83, 선동열 79, 레일리 80, 다 괜찮구나. 박찬호가 77, 염슬라가 76, 뭐 이 정도인데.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컨디션? 아, 오케이. 초록컨 괜찮아. 뭐 구속 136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스탯. 뭐 되게 엄청 훌륭한 스탯이죠. 이 정도면. 스탯은 다시 찍어야겠다, 이거.
스트라이크.
왜 이렇게 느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윤석민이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 3구. 아, 이번엔 잡아주네요.
윤석민이야?
볼입니다. 2-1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
윤석민이야? 아, 캠 위치 이걸로 할 거예요.
3-1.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윤석민 같은데, 이거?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이상하게 스킬은 주 포지션 등판했을 때 방금 뭐였니?
투수 초구 던집니다. 초구 던집니다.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아, 역시 그래도 우완 투수 이쪽 코스에 투심은 괜찮긴 하네요. 아, 저 도루 한번 떼볼게요.
원 스트라이크. 주자 뛸 볼. 2루로. 아, 아웃됩니다.
도루 직구 때 잘 잡는다. 변화구 때도 한번 봐야겠다.
포수의 소구는 상당히 깔끔했죠.
정신구이? 정신구이.
완벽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야, 얘도 컷패스트볼만 던져야겠는데? 이것도, 이 카드도, 김용수 이 시그니처, 이 카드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해서 살짝 빠졌습니다.
님 땡.
볼.
내 거 윤석민처럼 컷패스트볼만 던져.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리 볼. 투수 공을 뿌리 볼. 투수 공을 뿌리 볼.
커터는 빨라. 커터가 좋네가 아니라 그나마 커터가 빨라.
3-2 풀 카운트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이에요.
그나마 커터가 괜찮네.
볼넷. 타자 1루로 나갑니다.
그나마. 자, 이제 변화구 타이밍 도루 한번 해봅시다.
아, 정신구위, 주포지션.
주자 뛰. 좋은 공 2루 아웃됩니다.
와, 도루 잘 잡는다.
아웃.
왜 스타트가 느리지? 주력 150인데 변화구 때 잡아버렸어. 한번, 저 변화구 한번 봅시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오씨. 근데 슬라이더랑 포크볼 지금 되게 무난했어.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투수 와인드업. 투수 와인드업.
역시 이상해. 이거 이번에 시그니처 만든 거 진짜 개판으로 만들었다. 그죠? 시그니처 다 커브가 좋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
투수 와인드업. 아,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
시그니처 커브가 다 좋아, 다. 어떻게 된 게 폼만 다르고 공개적은 다 똑같아. 뭐냐 이게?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볼입니다.
커브는 다 좋아. 원래 김용수 선수는 뭐야 이거?
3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칠게요 이거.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원래 김용수 선수는 결정구가 뭐였나요?
안타.
원래 결정구는 뭐였나요? 원래 김용수는 선수 시절 때 전성기 때 결정구는 뭐였나요? 직구 빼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커브였어요? 김용수?
투수 초구 와인 공이 좋네요.
한번 쳐볼게요 지금부터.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뭐 이렇게 빠꾸 없이 들어와 무섭게. <laughs>
투 스트라이크.
야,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유격수 캐치.
그렇지. 센스가 좋아. 센스가 좋아. <laughs> 자, 이제 잡으셔도 돼요, 이름님. 이제 잡으셔도 됩니다, 이름님.
주자 1, 3루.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센스가 좋아.
제1구 스트라이크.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빠꾸 없이 막 들어오냐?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역시 그래도 벌안타가 나오긴 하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2, 3. 주자 1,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진관이.
볼질하지 말라는 거지. 무조건, 무조건 노빠꾸로 막 들어오라는 게 아니잖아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볼질을 막 하지 말라는 거지. 너무 노빠꾸로 막 들어오지 말라, 들어오라는 소리는 아니었잖아요.
1구 갑니다.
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역시 시그니처, 저기 뭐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아, 뭐야 이거? 뭔 수비였어?
3루 캐치.
양치기당님 땡.
뭔 수비였어? 방금 뭔 수비였니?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지금 보면 정리해볼게. 시그니처 투수들이 대체적으로 원래 특폼이 엄청 좋은 선수가 아닌 이상, 내가 아는 선수는 시그니처 중에 직구 빨랐던 건 양현종.
양현종. 내가 경험해본 건 아무래도 시그니처 양현종은 되게 괜찮게 잘 쓰고 있어요. 잘 쓰고는 있는데, 사실 splitter랑 싱커 때문에 시그니처 양현종을 선택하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시그니처 투수가 조금은 공이 느려 보인다.
김밥사이다님 땡코.
직구, 패스트볼, 이재훈은 원래 특폼이 좋은데, 그나마 애플용 구종으로 나왔던 게 시그니처가 그거 하나였을 뿐이잖아.
상민 0509님 땡코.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원래 특폼이 좋은 선수가 아닌 이상 시그니처 투수는 원래 특폼이 좋지 않은, 좀 좋은 선수가 아닌 이상 시그니처 투수는 패스트볼이 좀 애매하다. 애매하고 커브가 좋다. 대체적으로 좋은 편인 듯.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뭐랄까? 이건 내 되게 주관적인 생각인데 윤석민 커브 미쳤잖아. 윤석민 커브도 좋고 그래서 그때 그리고 우리 오승환 실험했을 때도 오승환 이상하게 시그니처 공 이상했잖아. 양현종도 커브 좋아요. 양현종은 근데 원래도 커브가 엄청 좋았어요. 양현종은 원래도 커브, 좌완 투수 커브는 거의 다 좋아요. 이 게임 이상하게. 이거 대체라고 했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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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안.
위즈 도토님 땡코.
이거 오타예요. 저 무식해서 그런 게 아니고 오타예요, 오타. 오승환은 원래 커브 좋지 않나? 근데 시그니처가 더 좋았었어, 그때. 그때 오승환 체감구속 영상 실험한 거 영상 한번 보세요. 시그니처가 커브가 좀 더 위력 있어 보였고, 오히려 직구, 그러니까 직구 계열, 패스트볼 계열은 오히려 배포가 좀 더 좋았고, 국대는 커브가 없었고, 좀 그랬는데, 노송, 김용수. 근데 LG 마무리는 대부분 근데 야생마 쓰지 않나요? 야생마, 아니, 야생마 맞아?
연길이 써내님 땡코.
적토마인가? 뭐냐? 야생마야? 적토마야? 헷갈려 죽겠네. 이상훈. 야생마냐? 야생마 맞지? 적토마는 라뱅이냐? <laughs> 아, 이상훈 선발에 있어서 쓰시는 거야?
깍두기볶음님 짜릿한 구라가즘.
아, 깍두기님 9개 감사합니다. LG 마무리, 노송?
라뱅.
아, 애매하다. 응? 애매해. 애매해. 누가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 이거 가지고 비교해보면 참 좋을 텐데.
행복유빈님 짜릿한 구라가즘.
아, 행복님 구라가짐 감사합니다.
100개 미션 짬내닙으로 방송 달아놓고 그래서 시그니처 별풍 나왔길래 사보고 갑니다. 김오찌캔님 땡.
행복이 고마워요. 아, 이거 누가 가지고 있으면 한번 실험해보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 그지? 아무튼, 오늘 도움 주신 이름님 감사하고요. 이상하다. 직구 좀 애매한데 쓰기 좀 어려울 것 같아. 녹화는 여기까지.